안녕하세요. 천년의 김치, 광주와 세계를 잇다라는 주제로 진행되는 제이십팔 회 광주세계김치축제 K-KIMCHI 아카데미 진행을 맡은 윤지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오늘은 프랑스 라로셸 세종학당, 그리고 파리 한국문화원 세종학당, 깽페르 세종학당, 클레르 몽페랑 한글학교, 투르 한글학교 학생들과 함께 할게요. 우리 프랑스 세종학당 학생들과 인사 먼저 나눠볼게요. 안녕하세요. Bonjour. 야! <laughs> 제칠 회 광주 세계 김치축제에서 대통령상을 수상하신 분입니다. 곽은주 명인을 박수로 맞을게요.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제칠 회 광주 세계 김치축제에서 대통령상을 수상한 곽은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만들 김치는 한국의 대표 김치인 배추김치인데요. 저와 함께 맛있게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배추를 가운데를 칼집을 넣어서
어.
보시면 짜잔! 물 이 리터, 어, 한 백 그램 정도만 배추를 이 소금물에다 한번 자, 중간중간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제 이거에 물에 잠기도록 해서 잘 눌러서 절여주면 됩니다.
어.
다시마 넣고요.
네.
고춧가루입니다. 배 미리 갈아온 겁니다.
어.
마늘, 생강이고요.
네.
새우젓입니다.
새우젓.
이건 찹쌀풀, 이것은 멸치 액젓입니다.
어.
그리고 멸치 젓갈
네.
넣어서 같이
같이 또 섞어 보겠습니다. 어.
하나하나에 이렇게 골고루 골고루.
자, 골고루 잘 묻을 수 있게 양념과 채소를 섞어주시면 되겠습니다.
음.
프랑스와 지금 어떻게 괜찮나요? 잘 따라하실 수 있어요? 아, 좋아요. 손에 지금 양념 묻은 채로 어, 오케이 해주셨어요. 좋습니다. 네. 요한나가 지금 맛을 봤는데 어때요? 맛 어때요? 요한, 오, 좋아, 좋아.
음, <laughs>
<laughs> 우리 김치 만든 거 한번 저희한테 들어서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? 오, 와, 좋다.
오, 오, 와, 아, 와,
우리 베로니카, 베로니카, 와! 지금 베로니카 만든 거 장난 아니에요.
어, 어.
와, 좋아요, 좋아요. 그럼 한번 외쳐볼게요.
그런데 광주
Un, deux, trois, 광주 김치!
김치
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